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최근 우리 군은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SLBM 시험 발사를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 우리 군이 SLBM 시험 발사를 할 때 중국의 정보함이 관련 정보를 탐지하려고 했던 것이 확인되었는데요. 중국의 스파이함은 한반도 주변을 비롯해 한국과 일본 그리고 미 해군의 연합훈련 등을 쫓아다니며 염탐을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SLBM이 중국 본토까지 타격이 가능한 전략무기이기 때문에 중국은 우리의 해상 비대칭 전력을 매우 신경 쓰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SLBM 시험 발사를 공개적으로 실시했기 때문에 중국이 미리 대기한 것이지 중국의 잠수함은 사실 탐지, 추적 능력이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잠수함은 은밀하고 안락하게 움직이는 게 생명인데요. 하지만 중국의 잠수함은 최근 영국 항공모함을 미행하다가 바로 들켜버린 것처럼 매우 형편없어 보입니다. 중국 나름대로 핵잠수함이라고 말하고 있지만 엄청난 소음으로 인해 거의 바다에서 트랙터를 몰고 다니는 것처럼 탐지를 안 할래야 안 할 수 없는 수준입니다. 이와 같이 중국은 한국의 해상 전력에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중국을 위협할 극강의 무기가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핵잠수함과 같은 군사력 비대칭화를 위해 극비리에 개발 중이던 극강의 무기 초공동 어뢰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초공동 어뢰란 물속에서 마치 순항미사일처럼 시속 300km 이상으로 물속을 가로질러 목표물을 요격하는 어뢰의 한 종류인데요. 초공동 어뢰는 일격필살의 무기로서 활용가치가 매우 높습니다. 한국이 이 어뢰를 사거리 100km와 시속 800km 정도의 차세대 공동 어뢰를 개발한다면 중국, 일본이 보유한 해군 함정의 톤수를 극복할 수 있고 동북아에서 결코 무시할 수 없는 해군 전력 구축에 크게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초공동 어뢰를 보면 마치 영화 아쿠아맨에서 삼지창을 들고 아쿠아맨이 물속을 엄청난 속도로 나아가는 장면이 떠오르는데요. 올해 초 해군지에 기고된 초공동 어뢰에 관련된 글과 9월에 기고된 국방과학연구소 수석연구원의 글을 보면 이제 우리나라도 초공동 어뢰가 곧 출격할 것으로 짐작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의 해상 전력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줄 초공동 어뢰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초공동 어뢰를 알아보기 전에 설명드릴 용어가 있는데요. 바로 공동현상이란 용어입니다. 공동현상이란 주로 선박에서 프로펠러가 회전할 때 유체 표면의 압력 변화로 인해 공기방울이 부분적으로 생기게 되는 현상을 말하는데요. 이는 소음뿐만 아니라 잠수함의 속도 저하를 유발해 많은 연구자들이 공동현상을 줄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를 오히려 유발시켜 수중무기의 속력 제한성을 극복하고자 한 기술이 바로 초공동 기술입니다. 공동현상을 넘어서 초공동 단계가 되면 어뢰 전체가 공동으로 덮여 해수와의 접촉이 차단되기 때문에 해수로부터의 마찰과 저항이 최소화되어 어뢰가 고속으로 항주할 수 있게 해줍니다. 공동을 형성하기 위해서는 주로 앞쪽에 초공동을 유발할 수 있는 장치가 설치되는데요. 공동에서는 기존에 사용되는 스크류는 해수와 닿을 수 없기 때문에 초공동 어뢰에는 로켓 추진 방식을 주로 사용합니다.
미국 캘리포니아 공과대학에서는 위 기술을 이론적으로 적용하면 100분 이내 태평양을 횡단할 수 있다고 발표한 바 있는데요. 이처럼 어뢰를 초고속 미사일에 버금가는 속도로 발사한다면 그 위력이 대단할 거라고 짐작이 됩니다. 최초의 초공동 어뢰는 구소련에서 개발한 쉬크발이라는 어뢰입니다. 1960년대에 개발하여 2016년에 성능 개량 후 지금도 운영 중인데요. 물속에서 200노트 이상의 속력으로 목표물을 향해 나아갑니다. 쉬크발 어뢰는 로켓의 뜨거운 배기를 앞쪽 캐비네이터를 통해 배출함으로써 물을 기화시켜 공동을 형성하는 방식을 채택했습니다. 거기에 러시아는 지난 19년 특수목적 핵추진 잠수함 벨고로드함을 진수하였는데요. 초공동 기술을 접목한 수중 드론 포세이돈을 탑재하는 등 신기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포세이돈은 직경 1.8m 이상, 길이 24m의 핵추진 수중 드론으로 약 2메가톤까지 재래식 또는 핵무장 탑재가 가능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최대 속력은 약 56노트, 항속거리는 약 10,000km로 기존 어뢰들의 능력을 훌쩍 뛰어넘는 무기입니다. 엄청난 폭발력을 가진 포세이돈을 수중 ICBM 또는 쓰나미 대파괴 어뢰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큰 폭발력을 이용한 기지 파괴 또는 쓰나미를 형성하여 해안시설을 파괴하는 목적으로 사용될 수 있다고 추측하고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세계 선진국에서도 초공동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미국 해군에서는 1997년에 수중에서 최초로 수중 음속보다 빠르게 물체가 항주하는 실험을 실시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후 개발 진행 현황에 대해서는 관련 업체와의 계약 체결 등 제한된 정보들만 공개되어 왔으며 미국 해군 연구실에서 장기 과제로 개발을 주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독일의 경우 바라쿠다를 개발해 시속 800km에 달하는 속도로 물속에서의 토마호크라고 불립니다. 이 바라쿠다는 러시아의 쉬크발 어뢰를 바로 격침시킬 수 있다고 하는데요. 한편 중국도 2014년부터 새로운 방식으로 초공동 기술 개발을 시작했습니다. 중국은 초공동 어뢰 표면에 특수 액체를 이용한 방식과 상하이에서 미국 샌프란시스코까지 2시간 안에 도달할 수 있는 초음속 잠수함 개발에 한 발짝 다가섰다고 언론에 대서특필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이를 본 이들은 없고 관련 내용도 전혀 증명되지 않았는데요. 물론 기밀사항이라서 공개되지 않은 것일 수도 있으나 역시나 중국의 뻥투력으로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이처럼 전 세계적으로 초공동 어뢰는 매우 전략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도 이러한 추세에 맞춰 초공동 어뢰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1990년대 중후반부터 연구를 진행해온 것으로 보이는데요. 2015 아덱스에 처음으로 초공동 어뢰가 전시되었습니다. 민군이 협력하여 수중 운동체 초공동화 기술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으며 현재 연구 성과로는 주요 핵심 기술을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곧 수중체의 직진 안정화 기술이 확보되고 동시에 방향 제어, 유도 제어 시스템과 초공동화 표면 탐지 기술이 안정화가 되면 실전 배치가 되어 빠른 시일 내에 잠수함에 탑재될 것이라고 추측됩니다. 여기에 최근 호주와 프랑스 사이에 핵추진 잠수함 계약이 틀어진 사건을 계기로 프랑스가 만약 한국 정부에 핵추진 잠수함 기술을 이전하게 된다면 한국은 핵추진 잠수함에 SLBM 초공동 어뢰를 탑재한 무시무시한 해상 비대칭 전력이 완성될 수도 있습니다.
현재 한국 주변 정세를 살펴보면 중국은 미국과 동아시아의 국가들을 상대로 군사력 증강을 하고 있고, 일본은 2년마다 잠수함을 한 척씩 생산하며 항공모함 확보에 착수하여 동아시아 패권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계적으로 모든 국가들이 해상 비대칭 전력을 확보하려는 모습이 보여지는데요. 우리나라도 도산 안창호함과 더불어 SLBM을 기반으로 핵추진 잠수함과 초공동 어뢰를 개발, 탑재하게 되면 주변국의 해상 비대칭 전력인 항공모함, 핵 잠수함을 상대로 막강한 전술과 영향력을 펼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게다가 앞으로 초공동 기술이 어뢰뿐만 아니라 일반 소총의 수중 탄환이나 선박에도 적용되어 다양한 분야에서의 활약을 기대할 수 있겠는데요. 물밑에서 이루어지는 군사 경쟁, 그것들이 의미하는 국가의 힘은 수면에 드러나면 국가 간의 외교 정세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앞으로 한국의 비대칭 전력을 통한 무기 개발 사업이 양보다 질적으로 내실을 다진다면 국방력과 기술력을 통한 경제력까지 한 번에 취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한반도를 둘러싼 강대국 사이에서 우리나라의 입지를 굳건히 지키고 이를 바탕으로 국제 외교와 정세에 유리하게 작용하는 큰 힘이 되어줄 것을 기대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생각이 모였을 때 진정 가치 있는 지식이 완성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